광주대학교는 정직하고 능력 있는 인재 양성이라는 설립 철학과 창의적 구상을 실천하는 교육개혁 의지, 우수한 교육 여건 확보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광주대학교는 이천십삼 교육부 주관 대학교육 역량강화 사업에 사 년 연속 선정되었고, 이천십삼 교육부 주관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 이천 년도 사업과 이천십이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주관 대학기관 평가인증을 획득한 바 있는데요. 전국대학 최초로 도입한 산업체 인턴 취업 지원제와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생들의 실질적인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이천십이 년 교육부 주관 전국 사 년제 대학 졸업자 취업률 발표에서 다그룹 기준 광주 전남 지역 일 위, 전국 팔 위라는 성과를 거두어 취업 창업 중심 교육 명문대학으로서 우뚝 서 있습니다. 올해 광주대학교는 학과 개편이 있었는데요. 심리학과가 학부에서 독립되어 나왔고 테솔학과가 새롭게 신설되면서 학과의 전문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유망학과로 주목받고 있는 이 두 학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을 감정과 행동, 생각으로 구분하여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전문적인 상담과 치료를 해주는 분야입니다. 광주대학교의 심리학과는 내실 있는 교과과정과 실습과정을 통해 이러한 전문인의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광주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심리 전문가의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심리학과에서는 다양한 심리검사를 통해 내담자의 심리 상태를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각 개인의 상태에 알맞은 심리 상담 및 치료를 통해 내담자의 적응력을 높여줍니다. 이를 통해 상담자뿐만 아니라 내담자의 행복감을 높이고 성숙한 삶으로 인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심리학과의 장점은 약물치료와 같은 의학적인 방법이 아니라 전문적인 상담과 심리치료를 통한 심리학 전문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문 지식으로 심리적인 장애를 치료해 줄 뿐만 아니라 인간애와 윤리도덕적인 소양을 갖춘 인격적인 지식인이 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전공과정을 통해 청소년 상담사, 상담심리사, 임상심리사, 직업상담사 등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졸업 후 심리상담기관, 사회복지기관, 정신과, 심리치료센터, 청소년 상담기관 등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저희 심리학과에서는 미래의 심리 전문가가 되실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내실 있는 교육과정과 체계적인 실습을 운영하고 있고 전국에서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꿈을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광주대학교의 테솔학과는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영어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전국 최초 사 년제 학위과정으로서 영어교사가 영어학습자를 국적에 상관없이 세계 어디에서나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훈련하는 학위과정입니다. 모든 강의가 영어로 진행되고 있는 테솔학과는 일, 이 학년 동안 영어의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를 실무 위주로 철저하게 학습하여 모국어 수준의 유창성을 기르고 삼, 사 학년은 영어 교육의 심화를 비롯하여 외국 대학과 연계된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영어 교육 현장에서 필요한 교수 경험을 통해 코스가 끝난 후에는 경쟁력 있는 영어 교사가 됩니다. 졸업 후에는 중고등학교 영어교사, 유명 사설학원 영어교사, 방과후 영어교사, 해외 영어교사 등 취업에 유리하고 토익, 텝스, 토플 등 영어 자격증 취득과 함께 미국, 영국, 호주, 캐나다 대학의 복수학위 취득에도 유리합니다.
저희 테솔학과에는 영어몰이 전용 강의실이 있는데요. 교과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영어 교재들과 다양한 장르의 영화와 도서를 읽고 감상할 수 있는 기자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시청각 자료들을 통해 영어 습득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되어 다른 학교에 비해 우수한 시설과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주대학교는 올해 교육부 주관 이천십삼 대학교육 역량강화 사업 지원 대상 대학으로 사 년 연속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는데요. 이로써 연간 수십억 원을 지원받아 교육과정 개편, 교육 여건 개선 등 교육 역량 강화에 나설 수 있게 되었고, 보건복지, 아이티, 친환경 건설 분야 등의 특성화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취업 창업 중심 교육 명문대학 위상에 걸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주대학교 입학부처장 김현종 교수입니다. 광주대학교는 취업 창업 중심 교육 명문대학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총장님과 모든 교직원이 학생들의 보람된 대학생활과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이 년 취업률이 다그룹 대학 가운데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일 위, 전국적으로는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광주대학교는 다섯 개 단과대학 오십일 개 학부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 이천십사 학년도 입시에서는 수시에서 전체 정원의 팔십 퍼센트를 선발하고 정시에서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모든 학부과에서는 전공의 특성화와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통하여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광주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십시오.
최근 여러 국가기관 주관의 각종 사업에 선정되어 명문사학으로서의 위상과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광주대학교가 앞으로도 미래의 주역들을 배출해내는 요람의 역할을 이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